국내 출산율이 가파르게 떨어지면서 한국의 합계 출산율이 전 세계 최하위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. 자세한 보도에 오수현 기자입니다.
합계 출산율이란 한 여성이 가임 기간에 낳을 것으로 기대되는 평균 출생아 수를 말합니다. 통계청이 지난 이일 발표한 세계와 한국의 인구 현황 및 전망에 따르면 한국의 이천십오 년에서 이천십팔 년 합계 출산율 평균은 일 점 일일 명이었습니다. 이는 전 세계 국가 중 가장 낮은 수준인데요. 유엔이 추계한 이천십오 년에서 이천이십 년 전 세계 이백일 개국 합계 출산율 평균인 이 점 사칠 명보다 일 점 삼육 명 적습니다. 이천십오 년에서 이천이십 년 대륙별 합계 출산율 평균을 보면 아프리카가 사 점 사사 명으로 가장 높았고 유럽이 일 점 육일 명으로 가장 낮았습니다. 한국이 속한 아시아는 이 점 일오 명이었습니다. 한국의 작년 한 해 합계 출산율이 영 점 구팔 명인 점을 고려하면 하락세는 계속해서 이어지는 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글로벌 A 오수연입니다.